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한마디 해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해봐.
안녕.
<laughs> 아빠랑 즐거운 데이트하고 오겠습니다.
아빠는 지금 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아, 고마워.
들고 꽃잎이 내 눈을 적시고 아름다운 기억 푸른 하늘만 바라본다. 꼬마야 약해지지 마. 슬픔을 혼자 안고 살지는 마. 아빠야 어디를 가야 당신의 마음처럼 살 수 있을까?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뚜루뚜뚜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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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
내리세요. 잠깐 쉬었다 가자. 엄마 기다리고.
가장 큰 하늘이 있잖아.
어, 내려. 어떻게 어떻게 반대로 내려? 어때 오늘 두 번째 타보니까?
그냥 그저 그래.
재미없어?
아니?
솔직히 말해봐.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감이 없어? 아니 이렇게 이쁜 하늘도 보고, 응?
아니? 응.
차로 타는 거보다도 재밌잖아.
응.
그건 아니야?
그건 맞아.
어?
그건 맞아.
그건 맞지?
응.
그럼 다음에 또 탈 거야?
어?
오, 진짜? 야, 우리 딸 시험 또, 시험 또 있어?
시험, 시험 시작했어.
시험은 뭐 잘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고.
못 봤는데?
어?
못 봤는데?
못 봐도 돼, 아빠는.
거짓말하지 마.
아빠는 송이가 저기 시험 못 봐도 괜찮아. 너, 너 전교 꼴찌라고?
어.
너 전교 꼴찌는 아니잖아. 내가 아빠가 알아. 사, 삼 등급은 되잖아. 어?
맞아.
삼 등급이면 잘하는 거야. 이렇게 바이크 타고 나왔을 때는 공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아빠 먼저 꺼냈잖아.
아니야, 시험 잘 봤냐? 시험 기간이니까 스트레스 풀어라. 그런 얘기를 한 거지. 엄마야? 너 근데 우리가 가는 데가 어딘지 알아?
사실.
괴짝이라는 카페야. 어, 아빠가 돈가스를 먹어봤는데 맛있어.
알았어.
출발? 출발! 이렇게 한 번만 해줘봐.
아.
그렇지. 출발.
노래로 뚜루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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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바라기 하늘만 멍하니.